이천구 년 구월 이십 번 문제가 되는데요. 자, 우리 보기 일 번부터 들어가 볼게요. 자, 얘들아, 일 번에 lived가 나와요. 이게 맞나? 를 고민하시기 전에 앞에 who를 좀 보세요. who가 뭐지? 관계대명사야. 그래서 얘들아, 우리가 who 앞에 선행사 사람이 떴고 그리고 뒤에 who 뒤에 새로운 문장의 시작이라고 봤을 때 동사가 나왔다라는 건 얘는 뭘 가리켜? 주격 관계대명사다. 그리고 얘들아, 해석할 때 살았다. 살았던 남자가 되는 거죠. 살았던 노인. 어디 아래? Under the bridge. 이 다리 아래에 살았던 노인이었다가 되는 거예요. 누가? 폴이. 맞는 말이죠. 그래서 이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주격 관계대명사 문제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근데 뒤에 동사의 시제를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되는데 우리 본 동사가 was이기 때문에 시제가 똑같이 과거로 일치된 겁니다. 자, 이 번 같은 문제는 어떤 문제냐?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그가 beg for은 beg가 구걸하는 거예요. 뭐 돈을 구걸했대요. 왜? 얘들아, to keep himself warm. 그 스스로가 좀 따뜻하고 안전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돈을 막 구걸하고 다녔던 거죠. 아셨죠? 그럼 얘들아, 여기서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요 부분. keep입니다. keep. keep이 나오고 뒤에 목적어 나오고 그리고 keep 뒤에 목적격 보어로 뭐가 뜨냐면 형용사가 떠요. 형용사. 됐습니까? 해석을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뭐 유지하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스스로 어떻게 따뜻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돈을 구걸했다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 이 문제 왜 냈어요? 어, 이거 형용사인데 얘를 warmly라고 하면 틀린 거지. 따뜻하게니까 해석은 잘 되는데 이 자리가 목적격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부사는 절대 못 쓴다라는 거를 checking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번엔 삼 번은 무슨 문제냐? 어, 얘는 요렇게 하나로 묶어주세요. 물론 try가 얘들아 to부정사도 되고요. 브이아이엔지도 돼요. 해석 차이입니다. 자, 우리가 try to 부정사 하면은 이거를 하려고 애쓰다 노력하다예요. 근데 여기에 동명사가 뜨잖아? 그러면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시험 삼아 한번 브이아이엔지 하다예요. 얘들아, 다르다. 시도하다와 노력하다가 어떻게 보면 막 비슷해 보이잖아요. 근데 노력하다는 막 열심히 하는 거고 시도하는 건 한번 해볼까? 요런 느낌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봤을 때는요. 자, 비록 그가 무시하려고 했어요. 그의 문제들을 무시하려고 했으나 자, 폴이 곧 알게 됩니다. 자, 우리 뒤에 문장 더 해석해 보면서 느껴볼게요. 자, 사 번에 found 나왔죠. 여러분, find이 나왔어. find. 자, 발견해요. 근데 여기서 himself 나왔죠. 이거 사실 무슨 문제야? 재귀대명사입니다. 그쵸? 그럼 얘들아, 여기서 목적어를 발견하는데요. 여기서 이 목적어가 앞에 주어 이 he와 이 폴과 똑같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즉 폴이 곧 스스로를 보, 발견하게 된 거야. 근데 그 스스로가 뭐 하는 사람이냐면 caring for the family and sharing his unusual home under the bridge with them 이라고 나와 있죠. 그럼 얘들아, 자, 그들과 함께, 즉 가족과 함께 그 다리 아래에서 그의 그 독특한 집을 같이 나누면서 이 가족을 care for, 즉 돌봐, 돌보고 있는 스스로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럼 얘들아, 폴이 스스로를 봤을 때, 즉 주어와 목적어가 똑같으면요. 우리 이 동일한 대상일 때는 이 목적어를 어떻게 써요? 재귀 대명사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나를 좋아해. I love me. 안 된다는 거예요, 문법적으로. 왜? 내가 나를 좋아하는 거면 주어와 목적어가 동일한 대상이죠. 그치? 그러면 I love하고 나를 말고 내 스스로를이라고 써주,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I love myself 이렇게 쓰는 거랑 똑같은 거지. 폴이 발견했는데 스스로를 him이 아니라 himself가 돼야 돼요. 만약에 him이 됐잖아? 그럼 폴이 아닌 다른 사람인 거야. 그래서 얘들아, 사 번은 맞는 말이고 그리고 어, 무시하려고 노력했지만 스스로가 가족을 부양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한 거니까 여기도 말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그럼 정답이 오 번이 될 수밖에 없겠는데요. 자, 그리고 오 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얘들아, make의 동그라미. make 무슨 동사야? 아직은 몰라. 뒤에 their Christmas wish 이게 목적어입니다. 그들의 크리스마스 소원이, 얘들아, 소원이 come true는 뭐예요? 실현되다죠.
소원이 실현되는 거면 실현되다는 소원 때문에 나온, 녀, 나온 녀석이지. 그럼 얘는 목적격 보어가 되네. 맞아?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기 위해 나온 녀석이니까. 그러면 오형식이 되겠네. 목적격 보어가 나오니. 그래서 얘가 뭐예요? 사역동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럼 make가 사역동사라면 우리는 뒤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는 걸 확인해 준다면 정답은 정말 오 번이 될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make 나오면 무조건 사역동사다, 이게 아니라 뒤를 봤을 때 목적격 보어가 있고 그 자리가 동사의 자리가 들어가 있다면 그때는 사역동사겠거니 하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쌤과 함께 해본 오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